이번 매물은 전남 강진군 대구면에 있는 토지 임야를 보러 왔습니다. 그 토지 앞쪽에 있는 저수지 조망입니다. 저수지 조망이 아주 예쁘죠. 자, 저기는 토지 인근에 있는 마을입니다. 마을과도 적당히 떨어져 있기 때문에 외지인의 정착이 상당히 용이할 듯 하고요. 주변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산림청정도 사 등급이라 상당히 청정한 지역입니다. 그것이 가장 강점이라 힐링을 원하는 개발부지로 좋을 듯 합니다. 자, 가까이 와서 본 토지 모습입니다. 지목이 임야고요. 현황도 야산의 형태로 면적은 팔천칠백삼십 평이고 도로는 보시는 대로 폭 약 한 삼, 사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는데 실제 지적도상 도로는 폭이 약 한 십삼 미터 정도 되기 때문에 개발 행위는 무난해 보입니다. 매매 가격은 평당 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토지에서 바라보는 저수지 조망입니다. 상당히 예쁘죠? 자, 경사도는 이십에서 이십오 도긴 한데요. 조금 있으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래쪽으로 완만한 지역이 있기 때문에 뭐 일정 부분은 개발이 용이할 듯 합니다. 자, 용도 지역이 농림지역의 공익용산지 국가지정문화재구역이기 때문에 실수요자분들은 반드시 개발행위 건축 여부를 확인을 하고 매수를 하셔야 되겠죠. 자, 토지 중간점에서 본 모습입니다. 아, 말씀드린 대로 앞쪽이 이렇게 완만한 부분이 있죠. 그래서 이쪽 완만한 부분을 활용을 해서 개발을 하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펜션이나 산림관리사를 이용한 전원주택, 캠핑장, 사찰 뭐 이런 용도로 상당히 좋을 듯 합니다. 자, 한 가지 아쉽다면 토지 내에 암반이 있습니다. 그래서 실수요자분들은 반드시 현장 답사하시고 매입을 하셔야겠죠. 자, 토지 끝쪽에서 와, 와서 본 모습입니다.
뭐 농원 이런 걸로도 상당히 좋을 듯 하고요. 그 외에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시고 싶다 하시면 네이버 검색창에서 행복을 나르는 부동산 검색하셔서 제 블로그에 오셔도 더 다양하고 많은 매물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 청정하고 깨끗한 입지 조건을 가진 토지를 많이 찾는 반면 이런 여건을 가진 입지 여건을 가진 토지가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토지를 원하시라면, 원하신다면 한 번쯤은 유심히 보셔도 좋을 만한 영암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아, 강진에 있는 토지고요. 강진 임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